안녕하세요. 날씨온 송예림입니다. 오늘과 내일 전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. 또 어제 발원한 황사가 우리나라 상층으로 지나가면서 오늘 밤부터 내일 사이 서해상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겠습니다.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먼바다의 날씨입니다. 오늘 오전 서해상과 동해 중부는 구름 조금 끼겠고요. 그 밖에 먼바다에는 구름 많이 끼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오늘 오후에는 서해 중부 먼바다에 비가 오겠는데요. 바다의 물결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 오전에 서해 전해상과 남해 동부 먼바다 그리고 동해 중부 먼바다에는 비가 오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 오후 비는 모두 그치겠고요. 구름만 끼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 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다음은 제주 앞바다의 날씨입니다. 오늘 오전 제주도 앞바다는 구름 많이 끼겠습니다. 물결은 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오후에는 구름 많겠고요. 물결은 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내일 오전에도 구름 많이 끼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내일 오후에는 조금 끼겠습니다. 물결은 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제주도 해상의 십일 예보입니다. 사월 일일 오전에 비가 오겠고요. 이일 오후 다시 시작돼 삼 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삼십일 일부터 사월 삼일까지 일에서 삼 미터로 일겠고요. 그 밖의 날은 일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해상 날씨였습니다.